임원들은 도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여 화목과 화합을 선도해 나가라. 화목하는 데는 이해가 있어야 하고 아랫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야 합니다. 존중함으로써 권위가 서지 않는 것이 아니고 권위가 바로 섭니다. 여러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결정하는 것이 공사이며 도수라고 합니다. 도수에 들어오면 천기자동이 됩니다. 아랫사람의 말이 하늘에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른다고 무시하며 묵살하지 말고 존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업 하나 잘하자고 하는 것이니 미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사가 있을 수 없고 편벽이 없는 것입니다. 모자지정이면 됩니다. 감정이 있을 수 없습니다. 아랫사람은 언제나 늘 내 아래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아랫사람한테 내가 너무했지 않은 식으로 이해해주면 됩니다. 각자 각기 위치의 입장이 있는 것입니다. 혼자서 되는 것이 아니니까 내가 나의 위치가 좋다고 하면 아랫사람에게 고마움을 가져야 합니다. 참으로 고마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밑에 도인도 위에 임원의 가르침이 없었다면 내가 좋은 것을 어찌 알겠습니까? 그것을 알면 위에 사람이 고맙고 공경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러면 화목하지 않으려야 않을 수가 없고 서로 정다운 것이 화목인 것입니다. 화목이 안 되는 것은 나의 권위를 세우려고 억압하는 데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억압을 하면 언제이고 터져 불신을 가져옵니다. 무엇을 결정지을 때는 의견을 들어 충분히 이해가 되고 서로 알고 난 후에 해야 합니다. 화목함으로써 덕망을 받게 되고 인망을 얻게 되고 신망을 얻게 됩니다. 인망과 신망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이라는 것은 사람한테 의지하고 있는 것이니까 도인이나 아니나 누구한테고 언덕을 잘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덕망을 얻게 됩니다. 무슨 일이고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이 알고 내가 알았다면 신이 아는 것입니다. 도인들은 임원들의 교화육성에 따라 포덕천하의 막중한 사업을 행하게 되므로 임원들은 늘 도인들에게 세심하면서 처사에는 대하적으로 도를 닦아가도록 하고 방면을 초월한 대순진리회의 임원의 지위에 있음을 존심하여 허심탄회한 자세와 오심지겨심이라는 폭넓은 견해로서 상호 화목하고 고집과 자존 없이 서로의 의사를 존중하며 받아들일 수 있는 관용성을 길러 대동화합을 선도하여야 합니다.
임원은 양공용제하듯이 도인들의 심중을 잘 살피는 반면 중설도 귀담아 들어서 집중지도를 채택하고 소속 임원들을 경시하여 의견을 무조건 묵살하지 말아야 화합의 길이 열리게 되어 신뢰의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인들이 스스로 따르도록 심중을 쏟아서 대순진리회에 귀의하는 수도심을 높여서 일심단합의 방면을 이룩하는데 사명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나 한 몸으로 임원의 직위를 받은 것이 아니요 호덕의 노력 공헌에서 책임을 맡게 되었으니 임원이 됨은 연운에 의한 공덕이므로 연원을 따른 연운의 도인은 곧 나의 생명입니다. 하지만 연운이 많아짐에 따라서 교만해져 이해로 바로 잡을 일도 구실을 만들어 궁지로 몰아붙인다면 이는 자신의 허물을 은폐하려는 일종의 술수에 불과하며 이 까닭을 알아차린 도인들이 공정을 위하여 부득이 나에게 소원하기에 이르면 대순진리로 창도하신 본회에서 용납하지 않을 것이니 임원들은 이런 점을 심심해하여 선정부, 교정부, 정원의 임원들은 자기 도야의 심신을 경주하여야 합니다. 과보는 천기자동의 진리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돈이란 것은 순환지리로 생겨 쓰는 것인데 억지로 구하려는 데서 과보가 생기는 것과 화합을 표방하면서 불화를 일으켜 당하는 과보 등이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천기자동지리이므로 종두득두하고 종과득과라 합니다. 우연한 일이란 천리에서 허용되지 않으므로 상제님께서 손톱 밑에 가시가 드는 것도 신의 용사라 하신 것입니다. 우당이란 나의 당호에 대하여 어리석은 사설을 조작한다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당호란 그 사람의 성질이나 행적에 알맞은 의미를 담은 것으로 도주님께서 정하신 호임을 알아두면 족한 것입니다. 그 당시 임원들의 호를 정하였는데 현금에 살펴보면 호의 의미를 알 것이니 각자가 다 자신을 위한 수도의 본분에 일심을 다하면 족할 것이지 분회의 일에 왈가왈부하는 것은 난법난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도인들을 지도 교화하는데 정성을 다하여 나가기 바랍니다. 임원들은 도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여 화목과 화합을 선도해 나가라.